여러분, 콜롬비아 현지인 집에서 함께 지내는 생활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콜롬비아 사람들이 집에서 해먹는 찐 가정식 요리, 콜롬비아의 월세집 정리, 말도 안 되는 콜롬비아의 일처리 속도, 중미와는 좀 다른 비율의 인종 구성, 현지 먹거리의 물가 수준, 남미 최대의 모조품 시장, 그리고 난생 처음 겪는 고산병까지. 오늘도 알찬 여행 함께 가보시죠.
Same? Like this? It's good? <laughs> 바닥을 한번 쓸고 여기에 세제를 묻혀가지고 향기가 되게 좋아요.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청소를 한다고 하네요. 이야. 콜롬비아 커피 마시는 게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는데 <laughs> 커피 맛있겠다. 진짜 콜롬비아 커피 너무 마시고 싶었거든요. 진짜 real 콜롬비아에서 먹는 콜롬비아 커피.
Por 30 días. Para comenzar, simplemente di Alexa, quiero.
처음 마셔보는 Colombian 커피. 오, 달달하네요. Did you put sugar?
Yeah.
아, but I prefer sin azúcar.
Don't like a sugar? More sweet? Oh, okay, sorry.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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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I like, I like.
Yeah.
달콤하네요, 커피가.
맞아.
맞아. 아, 웃겨. 청소 다 해놓으니까 지금 여기 딱 올라가서 자리 잡았어. <laughs>
¿Qué pasó?
¿Qué pasó? 아, 불쌍해. 애기들도 푹신푹신한 거 좋아하는데. 그랬죠? 어제 샀던 계란 후라이를 해 먹으려고 데우고 있어요. 이거 후라이팬이랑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기름을 뿌렸고 식용유 보관함. 여기서부터 이제 할 수 있겠다. 애기들 요리한다고 기다리고 있어. Me every morning three egg.
Three? Okay.
Two? No? It's very good for your health. Just try to eat one or two.
Not like
No? <laughs> 한 번도 아침을 먹은 적이 없대요.
I am fat.
Mexico like this.
Wow. Wow. <laughs> No.
Mexico. 계란이 맛있게 익고 있어요. 이 프라이팬 엄청 좋은 거다. 코팅이 엄청 잘 돼 있어. 물어보니까 이거 비싼 거래. 오, 와, 대박. 참기름이 있어. 와, I like this so much.
Me too.
야, 아, do you like kimbap?
Kimbap.
Do you like to cook?
Yeah.
와, 돼지갈비 양념 소스가 있어요. 뭐야? <laughs> 쌈장이 있어. 잡채 소스도 있고 진간장도 있고 많네.
I like preparing new food. Normal for use. Here is stranger and very expensive here.
Black, very expensive.
Yeah.
Korean?
Korean.
Did you really?
They give me present, but I don't know how use.
이게 뭐지? 이거 뭔가 된장인데. 아, It's a 된장.
What is this?
Do you know 고추장? This is 된장. 고추장, 된장, mix, 쌈장.
Oh,
This is a very good for making Korean soup. 된장찌개. It's very nice. 된장찌개. I can make.
yeah, you make.
<laughs> 된장이 있어. 색깔은 고추장인데 된장이네. 아, 계란과 커피가 지금 완성됐어요. 리지가 아침을 안 먹는다고 하니까 좀 미안하네. 같이 먹으려고 계란 샀는데. 애들 또 왔어. 계란이야 이거. 형 아침이야. 새 집에 이사 와서 정리 중이라서 지금 이렇게 액자를 하나씩 걸고 있어요. 못을 박아서 벽에다 액자들을 건다고 하네요. 못 박는 일은 제가 지금 하기로 했습니다. 물어보니까 여기 1년 정도 계약을 했는데 벽에 못 박는 거 이런 게 문제가 없다 그러네. 못 박는 건 남자가 해야죠. 아키?
More down, more down, little. Yeah.
오케이. We are you sure?
No. No.
Very hard. 이게 너무 단단해가지고 안 박히네. 결국 이 드릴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Comenzar, simplemente di Alexa, quiero probar Amazon Music.
It's very hard work. 드디어 건다. Listo. <laughs> And here.
More sweet?
Yeah, it's better here. It's easy.
Yeah, this hard.
No problem. 그지, 이게 맞지. 짜란, 액자 달았고 해골 박았고. Listo. 아, 지금 게임기 정리하고 있는데 장난 아니에요. 게임 봐. 와, 여기도 지금 게임 가득 차 있고 게임에 진심이네. 대박이다. 리지가 게임을 좋아해가지고 마티스도 엄청 좋아한다 그러네. 젤다, 좀비, 마리오 카트 이런 게 엄청 많아요. 근데 또 카피가 아니라 미국에서 정품으로 USA에서 샀다고 하네요. 대박이다. <laughs> 이것 때문에 자기가 부자가 될 수 없다 그래요. 지금 이 special 커피라고 또 새로 타줬거든요. 어우, 좀 맛있다.
The good coffee is for your color.
Good coffee, see.
This is not good.
No good.
More dark, no good.
No dark. 아, yeah, more face.
Coffee good. Is color coffee.
야, 프리미엄 커피인데 향이 좋네. 지금 콜롬비아 도착해서 커피 원 없이 마시고 있어요.
Yeah.
지금 만져달라고 줄 서 있어요. 좋아? 만져주니까 좋아? 밀고 들어왔어.
여기는 지금 보고타입니다. 심카드를 사고 먹을 거 이런 것들 좀 사러 쇼핑하러 오늘은 갈 거예요. 근데 신기한 게 여기 보고타 날씨가 바람 많이 불고 기온 자체 낮거든요. 근데 햇빛은 또 꽤나 자외선이 좀 장난 아닌 느낌? 시원한데 더운 느낌이에요. 좀 이상해. 달라. <laughs> 지금 리지랑 같이 가고 있어요.
Sometimes buy something for tattoo there. I need take care because Chinese no good quality.
I see. 리지가 아티스트예요. 그러니까 타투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옷도 디자인해서 팔고 사인도 만들고 능력자더라고. 여기 빵을 파네.
Avocado,
아보카도.
big avocado.
아보카도?
Yeah, Colombia.
와. <laughs> 와, 아보카도가 무슨 메론만 해.
Little more.
Little more. Is there a SIM card, right?
Yeah.
Okay. 근데 신기한 게 여기 콜롬비아에서 심카드를 살 때 그냥 일반 편의점에서 심카드를 사면은 6주 되면은 그 번호가 이제 만료된대요. 그래서 새로 심카드를 사야 되는데 정식 본점 같은 데 가가지고 여권 내밀고 직접 그 등록을 하면 그 심카드를 계속 쓸 수 있다고 합니다. 보고타에 한 달 이상 여행할 생각이어가지고 정식 지점을 좀 가려고 하고 있어요.
Hot.
Hot?
Yeah.
딱 좋은데?
Oh my God, it's really
<laughs> 신기한 게 보고타가 워낙 춥다 보니까 여기 분들한테는 지금 날씨가 딱 20도, 19도 정도거든요. 20도, 19도면 딱 좋은데 덥다 그러네. 여기 몰이 많네, 이것저것. <laughs>
necessary go other mall.
아, 오케이. 지금 리지가 사는 지역이 보고타에서 남부 쪽인데 이 남부에서도 여기가 좀 센터 지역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런 몰이랑 이런 게 많은 것 같아. 바람 많이 부는데 햇빛은 뜨거우니까 이상해.
Careful.
오케이. 카메라 찍는 것도 조심하래. 여기가 리지가 사는 쪽이 저쪽이고 여기는 위험한 지역이라고 하네요. 가난한 사람들이 사는데 security 이런 부분들이 전혀 안 돼 있어서 좀 위험하다 그러네. 그리고 저 위로 보이는 게 어제 밤에 불빛이 엄청 많았는데 저게 이제 소위 말하는 달동네라고 합니다. 여기는 정말로 허가받지 않고 사는 사람들이라서 좀 많이 위험하다고 하네요.
The best place in Soacha is this is San Mateo.
어허. 산 마테오.
Mateo.
This.
It's similar place in Mexico. The name San Mateo.
아, sí, sí, sí. I've been San Mateo in Mexico.
Yeah. Ah.
<laughs> Really, yeah.
San Mateo. You living in San Mateo now?
아, okay. We are living in San Mateo.
Yeah.
중미에서는 카메라 찍는 거 그렇게 두렵지 않았거든요. 제가 여기 첫 남미를 왔는데 여긴 지금 카메라 지금 손으로 꽉 잡고 있어요. 약간 쫄리네. 여기 지금 길거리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 가판대에 널어놓은 게 다 불법으로 일하는 거래요. 근데 일을 해야 되니까 안 잡는 거다 라고 하네요. 이거 다 불법인 거네, 일하고 계신 분들.
공연하고 계시네. This is a typical mall.
More.
그냥 여기 그냥 쇼핑몰이네요.
The best ice cream.
Best ice cream.
Chinese,
야, 미 샤오미가 여기 있네.
Colombian, Brahma.
브라마.
This is excellent quality. Very expensive.
Excellent quality. Very expensive.
Yeah.
저기 엄청 비싸고 좋은 거래요.
People have money, money.
아, mucho dinero.
There.
아, this one?
Yeah.
Oh, you are rich.
No.
<laughs> Before.
Before. Now I am poor.
Now. <laughs> Because of Nintendo.
Yeah. I hate, but I love you, video game.
You see. <laughs>
But they make me poor.
You need to sell them when you don't use more.
People.
한국 같으면 게임 한참 하고 다 하면은 그런 당근마켓이나 중고나라 같은데 이제 번개장터에 팔잖아요. 근데 여기는 중고시장이 거의 없대요. 그리고 워낙 그 중국산 카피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판매하는 게 쉽지 않다라고 얘기하네요. 그래서 제가 든 생각이 콜롬비아에서 중고시장 어플 하나 개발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엄청 잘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근데 쉽지 않겠지. 여기는 워낙에 우리나라보다 범죄도 심하고 중고로 이렇게 판매하려고 만났다가 한국도 이제 그런 사기나 이런 scam 많은데 여기는 오죽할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는 횡단보도가 없는데 그냥 이 눈치껏 건너네. 사람들 저기다 서 있다가 그냥 안 오면 그냥 막 건너는 것 같아요. 콜롬비아에 온 것 같습니다. 네, This is Colombia.
Yeah.
<laughs>
This is Colombia. Welcome all people.
Claro.
I make this.
아, 사람들 진짜 많아.
Sí.
지금 제 아이디가 아니라 지금 리지 아이디를 빌려줘가지고 지금 등록을 하는 것 같아요. 외국인 등록하는 것보다 내국인 등록하는 게 훨씬 쉬우니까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That
네, 3개월 등록하기로 했습니다.
month, 1 month, or you prefer charge?
이렇게 안내를 해주시네.
Todo incluido, que son en prepago también para recargas, manejan más.
Right? And this giga. 이제 제 여권을 보여드리고 있고 제 이름으로 등록을 하는 것 같아요. 30일에 12기가를 쓸 수 있고 가격이 31,500페소인데 한 달에 12기가 아껴 쓰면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중에 다시 콜롬비아를 왔을 때 이 심카드를 계속 쓸 수 있고 데이터만 구매해서 쓰면 된다고 하네요. 저쪽에서 돈 내는 건가 보네? 이 카드가 되는 것 같다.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사실 유심 개통하는 게 되게 간단하잖아요. 등록해서 돈 지불하고 유심 넣고 설정하면 되는 건데 30분이 넘게 기다리고 있거든요. 와, 일 처리 속도가 정말 다릅니다. 물어봐도 그냥 This is Colombia라고 얘기하네. 그리고 심지어 지금 왜 이렇게 안 되냐고 물어보니까 시스템이 다운됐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클라로라고 하는 브랜드잖아요. 비교해보면 이 클라로가 꽤 비싼 브랜드더라고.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제일 가격대 있는 SK, 그러니까 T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이거보다 조금 더 저렴한데 가끔 잘 안 터지는 그런 통신사들이 또 있다고 하네요. 리지가 말해주기로는 제가 아까 그 10,000원 정도 한다 그랬잖아요. 한 달 쓰는데 12기가. 근데 다른 브랜드로 하면 무제한이래. 그 가격이면. 근데 좀 아쉽기는 한데 너무 멀어. 다른 데는. 시스템 다운됐다가 결국 다른 번호로 또 다시 해주셔가지고 1시간 넘게 걸렸어. 아, 당황스럽다 진짜. 아, 이제 드디어 하고 있습니다.
Use data now.
와, 인터넷 되네요. 네이버가 들어가진다. 오케이, no problem.
Okay.
Gracias. Bye bye.
Come here, Samsung.
오케이.
Looks price.
삼성폰의 모습입니다. 이게 몇이지? 와, 이게 170만 원이야. 174만 원. 이 콜롬비아에서 삼성폰이 진짜 비싸대요. 여긴 중고시장도 없어가지고 가격 엄청 비싸다고 하네. 이거 사실 한국에서 사면 저렴하게 살 수 있잖아요.
Ultra, more expensive.
아, 네. 이제 장 보러 가자. 와, 유심 하나 개통하는데 반나절이 갔어. 이거 미친 거 아니야?
Cold.
어, 예. 와, 낮에는 좀 따뜻했는데 지금 몇 시야? 오후 4시 됐다고 해지고 추워요. <laughs> Mucho frío. 콜롬비아는 좀 다른 게 다른 지역에서는 못 보던 흑인분들이 좀 있네요. 여기는 이제 남미에 왔다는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 In Mexico, in Guatemala, and El Salvador, I couldn't see black people. But here, some people are black. I feel like here is South America.
Yeah.
이게 좀 다른 점이네요.
Yeah, many people here is black, mestizo.
Mestizo.
Cali, this is purple.
아, really?
<laughs> Very, very, very black.
이 남쪽으로 갈수록 좀 더 흑인 비율이 많다고 하네요.
The capital?
And many people come here and mixed.
Yeah, come here and mixing.
아, sí.
We say Rolos.
Rolos.
I am 100% Bogotana, Cachaca.
가차.
I am Cachaca. Bogotanos mixing other place, Rolos.
Rolos. 여기 앞에서 이게 과일 파는 데도 있네. 리지 말로는 집 근처가 훨씬 저렴하다고 마트보다 거기가 더 싸대요. 그러니까 리지는 약간 먹는 거에 대한 욕심이 별로 없네. You don't like eating, right?
It's difficult. I like it eating typical food.
Uh-huh. Typical food.
Water there.
Water? Okay.
More De uno.
D1. <laughs> D. D1. 과자 같은 거 사야겠다. 애기들 줄 거. 아, very smart. <laughs> This is the most big.
This bottle. Yeah, this is
이게 5리터. No DS? More?
only five.
This is good. Ah, yes. I like this. 빔보네, 빔보. 빔보가 멕시코 브랜드인데 비싼 대신 맛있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어제 마트에서 산 게 더 싸네. Which one they like? Maybe you know their taste, right?
<laughs> 오케이.
Many things.
¿Tú quieres algo? 다 괜찮대. Manzana verde가. This is yogurt? This is bebida? Not yogurt? Mix. 아, 코카콜라가 2.5리터? 처음 본다. 12,950. 콜라가 싸지 않네. 1.75짜리가, 아, 이건 싸네. 이게 1,600원 밖에 안 해요. 이런 것들은 싸네. Only this? 아, 이게 지금 계산하려고 줄 선 거야. <laughs> 너무 많다, 사람들. 여기도 이런 게 잘 돼 있네. 생선 그냥 바로 구워 먹을 수 있게끔 반조리되어 있는 것들이 많네요. 가격도 되게 비싸지 않은 것 같아. 생각보다 많이 샀는데? It's okay. It's okay.
No, yo lo pago.
Okay, okay, okay. 같이, 오케이. 방금 이것저것 많이 샀잖아요. 43,610페소 나왔는데 콜롬비아 물가가 쌉니다, 싸. I think it's cheap, right?
Market very cheap.
이제 리지 집 앞에 가서 manzana랑 바나나랑.
This is fake.
아, really?
Really? This all fake.
이게 다 모조품이래요. 나이키랑 이게 있는데
Colombia have big market fake in Latin America. More big.
<laughs> 이게 다 모조품이라니. But cheap, no?
Yeah, this cheap is because it's fake. It's Chinese.
아, Chinese.
Yeah.
<laughs> 나이키 정식 매장 가지 않으면 다 모조품인가 봐요.
All fake.
All fake.
All fake.
<laughs> 브랜드는 전부 다 나이키고 아디다스인데 다 처음 보는 아디다스예요.
Never buy here. Adidas.
아디도스. <laughs>
Colombia.
아, it's good.
It's good. Sometimes it's cheap, other normal.
Okay. Normal. 자켓을 하나 사야 될지도 몰라요. 여기 꽤 춥다. 지금 여기 과일 사러 왔습니다. 왠지 여기가 저렴해 보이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가격이 안 써 있어. 뭐 괜찮겠지. 나는 좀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은데? 그나마 이게 제일 괜찮아 보이는데? There is no one good. Everything is done. 아, 여기 바구니가 있었구나. 그치, 바구니가 없다는 게 좀 이상했어. 여기 토마토가 있네. 몸에 좋은 토마토. 아, 저기는 녹색 바나나들이 있긴 있네. Not good? See, banana is not good too.
Rush.
<laughs> Only cash?
Only cash.
아, 이렇게 다 무게를 재서 파는구나. 오케이.
I come on.
빼빼빼빼빼.
No quiero.
This is a magic bag.
I can't.
Gracias. 방금 과일 샀는데 엄청 싼 거 같은데? 제가 사준 과자를 먹더니 저한테도 한 입 주네. Nice. 맛있다. 콜롬비아 과자 맛있는데? This one?
Yeah.
Ice cream.
They like ice cream?
Yeah.
Why didn't you tell me? <laughs> I'm gonna buy it later. 이건 제가 간식으로 샀습니다. 이게 한 1,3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하고 있는데 대박이다. Plátano.
Yeah.
아, this is plátano. You put oil and fry. See?
Yeah.
이렇게 그냥 기름에 튀기는 거구나. 오, 신기해. 요리 잘한다. That's good.
No.
<laughs>
You forget this is my other work.
¿Te gusta plátano?
Yeah.
애들은 지금 요리하니까 강아지들도 난리 났어요. ¿Quieres comer? <laughs>
Yeah. Cógelo bien.
<laughs> 무섭네. 두 손으로 들어! 약간 이런 거잖아.
Déjala quieta, no se mueve.
<laughs> 장난치니까, 갑자기 장난치니까 싫어하네. 이렇게 부드럽게 만져줘야 좋아하지. 그랬죠? 깜짝 놀랐어요. 토마스가 제일 말썽꾸러기야. 아까 제가 잠깐 눈 붙이려고 잠깐 누웠는데 쓰레기통 뒤집어지면서 엄청 뭔가 비닐 소리가 막 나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여기 있던 쓰레기통 지금 치웠는데 그걸 뒤집어가지고 먹을 거 찾겠다고. 제가 제일 말썽꾸러기야. Provecho.
Gracias. Thank you.
오케이. 리즈가 요리해준 건데 순식간에 됐네. 닭가슴살이랑 밥이랑 plátano, 이 샐러드까지 있어가지고 이렇게 샐러드 얹어가지고 이렇게 먹는 건가 봐. Provecho. <laughs>
Gracias.
귀여워 애기들. 너네는 기다려. Plátano 먼저.
¿Dónde está la salsa picante?
No le gusta.
¿No le gusta el picante?
맛있어. 닭가슴살.
<laughs> ¿Qué estás viendo?
Yo no estoy viendo. ¿Jesús?
Me gusta. 그죠? 샐러드가 이게 살짝 발사믹 소스가 들어가 있어서 이게 맛있네. 새콤한 게 맛있다. 되게 훌륭한 식당인데요. 여긴 탄수화물, 단백질, 섬유질, 약간 이게 기름기가 많긴 하지만 과일이기도 하고.
¿Y tú?
얘가 진짜 착해. 뭔가 조르지도 않고 참다가 그냥 턱을 허벅지에다가 딱 올려놔요. 약간 이렇게. 그냥 턱을 허벅지에 올려. 꼬리 흔들면서 깔끔하게 다 먹었어요. 근데 강아지들 하나 주려고 남겨놨어. 애들이 엄청 착하네. <laughs> 자기 밥 먹은 거는 직접 다 갖다 놓네, 싱크대에. 골라.
Maybe.
지금 이제 하나씩 다 줬어요. 없어 이제. Nada. Nada. 가. 설거지는 내가 해야지. 아마 못하게 할 텐데 무조건 내가 해야지.
What?
I'm going to clean.
No.
You cook, I'm clean.
You
This is law, okay? I like to clean. Okay? <laughs> Claro. 안 미쳤어. 설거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까지 청소하네 그냥. Alexa?
Alexa, play soft music.
Soft and Slow from Spotify.
It's good. 음식물 쓰레기도 깔끔하게 비워줘야지. 요리를 한 사람을 위해서 설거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 원래 설거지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게 뭔가 뽀드득 뽀드득하게 깔끔하게 내 기분도 좋아지는 느낌?
My
Are your friend? Come. Hola. <laughs> ¿Cómo estás? Mucho gusto.
Mucho gusto. Diana.
Ah, soy Coco.
¿Coco?
Coco. 영석 Coco. <laughs> Poquito.
No, sí, pero hablas español o entiendes. No te molesta.
Poquito. No problem.
Okay. You hot water.
내 친구가 새로 오셨나? 어, 깜짝아.
Ay, qué
원래 밖에 나가서 맥주 한잔 하자고 했었는데 갑자기 저녁 먹고 나니까 아무것도 못 하겠는 거예요. 이게 고산병인 것 같아요. 보고타에서 고산병 앓는 사람 되게 많더라고요. 보고타가 안데스 산맥의 고원 분지에 있대요. 그다음 해발 고도가 2640m예요. 와, 멕시코시티도 2240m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멕시코시티까지는 괜찮았어. 그렇게 막 큰 느낌 없었는데 속이 약간 울렁거리고 열은 안 나는데 머리가 되게 어지러워요. 멍하고 띵하고 뭐랄까 누워있는 것밖에 못하겠는 그런 느낌? 중남미 오기 전에 볼리비아 비자 받을 때 황열병 주사를 맞으러 갔거든요. 의사분이 정말 친절하게 이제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물어봐라 라고 하시길래 고산병 약도 좀 처방해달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의사분이 하시는 말씀이 지금 인류가 개발한 약 중에 고산병 약이 없대요. 고산병 약이라고 받는 것들은 대부분 그냥 진통제, 멀미약 같은 그런 효과가 있는 거지 그게 고산병을 완화하는 데는 아무런 도움도 안 된다. 고산병 약을 처방을 안 해준대요. 의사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는 딱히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물어보니까 기다리래요. 인간의 몸은 생각보다 <laughs> 적응을 잘해서 어떤 높이에 갖다 놔도 처음에 힘든데 적응을 한대요. 괜찮아지기까지 개인차가 있는 거지 누구든지 적응하기 마련이다. 기다리면 된다. 너무 괴로우면 진통제를 사서 먹는 거다. 그 정도 말씀 주셔가지고 어제 밤에 도착해서 지금 둘째 날 지금 이렇게 아픈데 괜찮아지리라 믿습니다. 고산병이 어떤 느낌인지 몰랐는데 처음 경험하네요. 약간 미식거리고 울렁울렁하고 머리 어지럽고 되게 무기력한 그런 느낌이에요. 오늘은 푹 쉬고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